아직 남아있군. 달라. 세실,
연락해줘서 고맙네요. 무슨 일이죠?
에덴의 기술로 꽃을 대량으로 재배할 수 있나?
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추천은 못하겠네요. 꽃은 배부른 것과는 거리가 멀거든요.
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다.
그렇군요. 미안해요.
그럼 모습이 바뀐 꽃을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을 수 있나?
모습이 바뀐 꽃을 원래대로요? 그건 힘들어요. 환경이나 상황에 맞춰 형태를 바꾼 것일 테니까 다시 되돌릴 수 없죠. 어떤 변화가 일어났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아예 다른 종에 가까운 뭔가가 되었을지도 모르죠.
그래. 고맙다.
확인할 건 다 했나요?
이제 돌아간다.
카운터스가 곧 도착할 거예요. 빨리 와요.
다시 올 일은 없겠군.